맞춰줍니다. 잡기 피하고요. 퍼지 한 번 더. 퍼지가드로 지금 잡기 계속 흐리게 해주면서 방어 성공하는 모습 보여주시네요. 그리고 잡기 이후에 브레이크 블로우, 그리고 캔슬한 다음에 이쁘게 때려. 사물이 어디 있는지 딱 잘 노려가지고 때려준 게 굉장히 유효했었네요. 그리고 사물 콤보 잘 때려주고 바로 앞에 놔두면서 후상황 도모하죠. 그래서 중선 띄우기 들어가고 브레이크 블로우까지. 상대방 긴 있는데, 와, 원님 이거 상대가 잡을까봐 끝까지 참고 있다가 너무 아프게 맞았네요. 폭죽 콤보까지. 아, 폭죽 콤보가 조금 아쉽긴 했으나 그래도 이후에 상황 잘 가져가면서 피 굉장히 많이 뽑아 먹었어요. 원님의 위기 요거로 극복할 수 있을지. 아, 잡을까봐 하울했는데 들어가지 않, 각이 틀어지진 않았고요. 아, 근데 여기서 아까 상단 띄우기 실패했는데 호들이 짧다 보니까 버튼 계속 누르죠. 와, 홀드로 잘 탈출. 상단 홀드 너무 좋았네요. 스턴 내고 띄우기까지 이쁘게 들어갑니다. 여기서 브레이크 블로우 맞춰주면은 마무리되죠. 중손 사용보 쓰는 타이밍에 잘 내밀어서 카운터 내줬어요. 중선 띄우기 잘 때려줍니다. 와, 홀드 잘 잡아주고요. 어, 타수 콤보 드랍이 살짝 있었어요. 기상심리 소인 위기. 어, 근데 잡기 하카 들어가면서 아프게 때려줍니다. 여기서 상단 띄우기까지 들어가면서 브레이크 블록 때려주면 마무리 되겠죠. 와, 이렇게 해서 벽강 노려봤는데 홀드 잘 잡아줍니다. 선 기상킥 잘 잡아주고요. 상대방이 와, 여기서 타수 상대 고치고 잡기 횡공격으로 한번 탈출 치고, 와, 여기서 띄우기 잘 들어갑니다. 횡공격 벽강 내리고 기상에 공격 깔겠죠? 이번엔 안 앉겠지라고 하자를 계속 차주고 있는데 그거를 꼬박꼬박 앉아서 동시에 다 때려주고 있어요. 돌진기 벽강 잘 때려주고 여기서 삼을 터지고 뜨면은 마무리 되죠. 턴 안 놓치. 드러공님 일 승을 할지. 턴 와, 잘 때렸어요. 달려 잡기. 기사 멈출 수 있을지 잡기. 아, 근데 여기서 브레이크 블로우 들어가면서 드러강님 삼 대 영으로 마무리 지어줍니다.